짠! 아이, 누나한테도. 짠! 오늘 이렇게 배달이 왔고요. 샌드위치를 아침으로 해먹을 겁니다. 제가 요즘 항상 되게 좀 더러울 수 있는데 변에 문제가 있었거든요. 하루에 화장실을 진짜 막 세네 번 가는데 그럴 때마다 배가 너무 아프고 그리고 변도 좀 묽은 거예요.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이더라고요, 딱. 그래서 좀 건강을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어떻게 극복했나요? 제가 서치를 해봤을 때는 이제 아침에 따뜻한 물, 공복에 따뜻한 물 마시고 배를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고 좀 자극적이고 기름지고 이런 밀 같은 음식 줄이고 그리고 유산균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요. 한번 제가 또 똑같이 이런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한번 제가 먼저 이것저것 시도해보겠습니다. 나아지면은 그 팁을 한번 방출해볼게요. 밀 먹지 말라 했는데 아침은 샌드위치입니다. 아, 뜨거워. 식빵은 여러 개 시켜두면 바삭해요.
전 밀크티랑 같이 먹을 겁니다. 저는 이 얼그레이 밀크티랑 루이보스 캐러멜 같이 해서 밀크티 해 먹어요. 이게 진짜로 맛있음. 짠! 음.
하니까 또 난리가 났어. 저쪽 가서 해줄 거 아니야.
아, 밀크티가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내시경 할 때 깰까 봐 걱정했는데 막상
아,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설탕 좀 타먹어도 맛있거든요. 저는 설탕 안 넣고 먹어요.
뜨니까 끝나 있었어. 힘들었던 기억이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패킹 생기면 딱 구해야 되는 마킹.
여러분, 제가 어제 냉장고 정리를 싹 했잖아요. 오늘은 이제 냉동고 차례입니다. 일단 오늘도 화이팅해서 냉동고 정리를 해볼게요. 준비 끝!
짠, 여러분 냉동고를 치우니까 텅텅 먹을 게 없어졌거든요. <laughs> 버릴 게 너무 많아. 진짜 다 버린 것 같아요. 쌓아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laughs> 치워놓을 수 있겠다. <laughs> 어제보다는 확실히 덜 걸렸어요. 지금 한 한 시간 걸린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뭐 이제 뒷정리 좀 하고 쓰레기 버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 너무 배고파서 아까 엄마가 김치찌개를 끓여놨대요. 김치찜 같지만 거기에 계란말이 해먹으려고요. 아, 배고파.
짠, 저는 밥이랑 엄마표 김치찌개랑 계란말이랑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배고팠어. 엄마는 아까 밥 먹었어?
김치찌개 먹었어.
음! 김치찌개 너무 맛있어. 비법이 뭐야?
김치만 맛있으면 돼.
카페 있잖아요. 대신 거기 눈이 온다고 했었거든요. 눈이. 근데 눈이 안 오고 그냥 완전 비가 내려가지고 바다 취소되고 빨간머리 앤 카페를 가는 걸로.
음.
배고프면 다 맛있어.
아, 어, 근데 오늘은 안 그럴 거야?
일로 와봐, 우리 애기.
아메리카노? 저는 기침이 나와가지고 로너먼트.
전 오늘도 편집하다가 잘 거랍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오 분, 아직 아홉 시도 안 됐어요. 편집하면은 저는 아직 편집 초보라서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 저기 잘 잤어? 저는 병원에 갑니다. 병원에 갔다가 반납할 책이 있어서 도서관도 들렸다 올라고요. 오늘도 샌드위치를 먹습니다. 어제랑 다른 게 있다면 계란을 했고 계란에 양배추 섞어서 부쳐서 넣었다는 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음, 맛있다.
밑에서 일감도 많이 하고 어 집에서 뭐 이렇게 진전도 열심히 하고 막 이런 걸로 해.
차려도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마케팅이잖아요.
네. 그죠?
네.
알려지는 게 하는 것 같아. 나도 차라리 아니면 의료원 같은 데.
그쵸.
음, 얘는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김치랑 먹어야지. 엄마 먹자.
김정호 기자, 이제 그곳 베이징에서 정상회담이 열리는 거죠?
음.
음.
회담에 이어서 오늘이 두 번째 회와 십여 개의 양해각서도 맺을 걸로 보이는데요. 경제, 산업, 기후, 교통 분야 등뿐만 아니라 공급망이나 전방위적으로 양해각서가 체결될 걸로
엄청난 거지. 중국이 없다.
음.
보입니다. 아, 이 대통령은 앞서 오늘
마지막엔 뜨거운 물로 한번 헹궈줘야지
음.
고려와 송나라가 과거 외교적 갈등이 있던 시기에도 경남도 난 회담 당시에 정상은 문화교류 확대에 대한 크게 훼손하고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수가 안 식지. 그렇게 하는 거야. 식당에서도 그렇게 해.
아, 미국의 동맹국인 우리로서는
중국 방문은 중국의 올해 첫 손님 맞이인데요. 러시아 같은 린젠 대변인은 이번
김치 잘 익었다.
음.
방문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를 전략적 지도 아래라고 강조했는데 두 정상의 기업 관계자 이백 명이 함께 동행했는데요.
익으니까 훨씬 맛있네. 이거 처음 왔을 때 안 익어서 그냥 그랬는데.
중국 언론들은 이번 한중 정상회담에서 있을지에 주목하는 모습입니다. 보완적인 수직적.
분업에서 협력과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재생에너지, 생명공학,
엄마 쌀국수 좋아해? 음, 미분당 쌀국수라고 되게 맛있는 쌀국수 있는데 가면서 있는 거 봤어.
여러 분야에서 협력의 기회가 무한하다. 중국 매체 통성신문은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있더라? 응.
있으면 먹는데 굳이 가서 사 먹고 이러진 않은 거야.
쌀국수 안 먹은 지 오래되지 않았어, 엄마?
네, 앞서 이재명 대통령은 한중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했고
음. 그렇게 안 좋아하니.
요즘 쌀국수는 또 엄마
오후에는 한중 정상회담
음.
또 달라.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팔 년 일 개월 만에 중국행 방문인 만큼 여러
요즘 나오는 쌀국수는 또 요즘 입맛에 맞춰서 치킨도 계속 진화하듯이.
음.
응?
가지 기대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오늘 정상회담 이후에는요, 이
<clears throat> 와, 디저트는 씻고 나와서 먹을게요. 여기 앉아. 돌아. 이제 앉아. 잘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앉아. 하이파이브. 앉아. 코. V. V. 손을 올리면 안 돼요. V. 여기 앉아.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불러. 아, 옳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자기 일로 와. 어이구 잘했어요. 우리 애기 잘했어요. 저는 오늘의 야식이거든요. 이거 해가지고 엄마랑 같이 먹어볼게요. 촉촉해. 우유도 있지롱. 엄마 빵 좋아하잖아. 엄마 방이 엄청 어둡다.
음, 괜찮아. 엄마 어차피 안 크고 살아.
불이?
싸구려는 게 아닌데.
약간 대만 카스테라 유명했던 우유도 있어.
음, 음, 음. 음.
이게 생크림 들어있는 것도 있고 모카 맛이랑 초코 맛이랑 종류가 많더라고.
엄마 이게 좋아. 기분이 좋아.
근데 그냥 완전 기본 시켰어. 엄마가 기본 좋아할 것 같아서. 내가 최근에 롤케이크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음.
그래서 뭔가 이런 빵.
롤케이크보다 더 맛있는데 이게? 어. 어디서 산 거야?
엄마 먹는 거 이러고 쳐다보는 거 너무 부담되잖아.
불쌍한 눈으로 그것도. 그러니까 이거에 속으면 안 돼. 너의 건강을 위해서야.
백설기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
불쌍하게 쳐다봐. 나 어떻게 안 줄 수가 있지 막 이렇게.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엄마, 내가 진짜 보고 싶었던 영화가 있거든?
뭔데?
근데 그게 개봉을 한 거야.
뭔데?
만약에 우리라고. 약간 사랑 얘긴데 문가영 알지?
아,
문가영이랑. 근데 나 그거 너무 보고 싶었는데 그게 개봉한대.
음,
내일 보러 갈래?
그래?
저기 메가박스에 그 뭐지? 레큘라이더? 그 막 극장 좀 더 편한 극장 있잖아.
음, 그래?
그 있더라? 그래서 내일 가가지고 팝콘이랑 그런 것도 먹으면서 같이 보자! 근데 그게 눈물 광광 난다는 거야.
어, 엄마도 재밌을 것 같아.
그치? 예고편이 너무 재밌어, 재밌어 보였고.
응, 예고편이 되게
근데 나 그게 진짜 예고편부터 그 한 달 전부터 너무 보고 싶었거든?
엄마도 예고편 보고, 예고편 예고편 보고 어, 저거 괜찮겠다 생각했어.
근데 그게 개봉을 했고, 그리고 내일 그 저녁 시간에 그거 편한 영화관 그것도 있더라고.
음, 그래?
그래서 뭔가 엄마랑 너무 보러 가고 싶은 거야. 내가 최근에 엄마한테 우리 요즘 영화 볼 거 있나 했는데 없다 그랬잖아. 근데 그게 있더라고.
음,
그래서 엄마랑 보러 가야겠다 했지. 그래서 영화 보자! 엄마랑 쉬니까 이런 게 좋네.
<laughs> 그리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늘 아침도 샌드위치를 먹습니다. 근데 콘프라이트를 곁들임. 저는 엄마랑 영화 보러 갈 겁니다요.
아, 휴지 챙겼어?
휴지를 챙겨야 돼. 왜냐면 눈물 광광 날 것 같아. 엄마는 휴지 챙기는 이유가 눈물 때문이 아니라는데?
콧물.
콧물.
눈물이 나면 콧물이 나잖아.
눈물이 나면 콧물이 나고 콧물이 나면 눈물이 나고. 그 만약에 우리 보러 갈 거거든요. 문가영 씨랑 구, 구교환 씨 나오는 거. 근데 그게 멜로 영화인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울 것 같아요. 저 요즘 약간 심신미약 상태라 눈물 잘 나거든요. 가서 관광 울고 오자고. 딸기는 그거 김밥 노즈워크 하고 있어.
빨리 와.
네, 올게. 엄마는 그럼 가서 오징어를 먹고. 아니 팝콘이 솔직히 내가 이제 한 통을 다 한 통을 그 큰 거 한 통을 먹기엔 너무 큰 거야.
응.
근데 작은 통이 딱 좋은데 작은 통하고 큰 통 가격 차이가 진짜 별로 안 나지 않나?
가격.
오백 원 차이 나나?
응. 응.
그러니까 너무 아까운 거야. 그럴 바에는 그냥 큰 거 사지.
그거 사서 집에 와서 먹으면 되지, 나중에.
몰라. 가서 일단은 가서 결정할래. 일단 나도 오징어 좋아하고 타토도 맛있겠다. 콜라 한 개 시키자.
응.
콜라 한 개 같이 먹자.
메가빵.
아니고 그 화장실이 불편하다고.
감사합니다. 통징어.
가자.
엄마 보면서 울었어?
아니?
진짜?
어, 너 울었어?
응.
눈물은 안 나?
슬기, 일로와. 백슬기. 살기야. 아, 일로와. 살기, 누나한테 좀. 해. 일로와.
왜?
살기 누나 좀 안아주면 안 될까? 그래, 알았어. 짜잔, 이렇게 완성. 엄마 먹자!
아유, 이건 너무 편한데?
일억 원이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 이거 찾아봐야 돼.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강선.
뭐 일억이었으면 천만 원씩 나눠, 예를 들면 열, 열 명이라 그러면 천만 원씩 나눠줘야 된다는 건데 한 사람에게 일억을
음.
음.
줬을 때는 그게 어느 정도 가치가 있지만 아니 똑같이
음. 맛있다.
맛있다.
묶이면서 결국
라고 지금 보이는 여러 녹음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강선우 의원이 지금 받고서 돌려줬다라는 말은 믿기가 매우 어렵고요.
음, 음, 대박.
김태현이라는 분도 본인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일단 안 줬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 건데, 저는 뭐 결국에는
소스 너무 맛있어.
너가 만든
지금 이 공천과 관련된 이 사고, 사고에
응. 소스 만든 거야.
어떻게
어디
대해서 저는
만들었어?
있겠어.
민주당에서도 조금 더 이거는 더 강경한 태도로 이건 끊어내고 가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마요네즈랑 우리 와사비 마요 있잖아. 그거랑 후추랑
대박인데?
저는 강선우 의원의 문제는 이건 좀 강도 높은 수사로 좀
소, 설탕이랑.
네, 알겠습니다.
규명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더불어 이제 여러 역시 남이 만들어준 게 맛있다더니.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스트레칭 동작을 진행할 거예요. 마셨다가 내쉬어줍니다. 첫 번째 동작, 상체를 올리고 한 다리씩 레이즈 동작을 취한 후에 다시 누워줍니다. 다시 상체 들고 다리를 펴고. 이때 목을 가는 받치거나 머리를 바닥에 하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주면 됩니다. 숨을 참으면서 엉덩이를 살짝 말아 올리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내려줍니다.
설기야. 짠! 저는 야식 먹고 자려고요. 이거는 설기 거 기다리고 있어요. 설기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앉아. 기다려. 먹어. 맛있게 먹어.